안녕하세요. 베란다 놀이터입니다. 아유, 요렇게 진열을 해놨더니요, 여기 화단이 요렇게 이뻐. 하모 화분에 심어진 아이들을 지금 보고 계시는 거예요. 얘는 멀로 철한데요. 어머, 멀로 철에 요렇게 물드네. 아유, 여기 지금 이, 지금 요렇게 물들었으면 앞으로 더 물들지요. 여기 화분에다 이렇게 심었는데 너무 이쁜 거야. 아유, 가격표를 봤더니요, 십오만 육천 원이네요. 여기 하모 화분에다가 심어서 이렇게 멀로 철화가 아주 예쁘게 화분하고 멀로 철화하고 잘 어울리죠. 그래서 얘를 지금 이렇게 찍어봤습니다. 소인재 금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뻐. 소인재 금. 아유, 네. 아주 지금 아가들이요, 너무 이뻐지고 있는 거예요. 소인재 금도 이렇게 하모 화분에 심어져 있는데 얘는 칠만 원에 소개해 드릴게요. 멀로 사 도로 있는 아이거든요. 이렇게 있어요. 멀로 사 도. 근데 얘 멀로가 좀 독특하죠? 이렇게. 네. 햇빛이 비쳐가지고 영상이 가끔 이렇게 빛이 들어가네요. 하모 화분에 심어진 아이예요. 팔만 오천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화사거든요. 화사는 얘 조금 있으면 더 빨개져요. 잎장료 자체가 아주 새빨갛게 그렇게 물이 드는 아이예요. 화사도 하모 화분에 심어진 아이, 이렇게 있는 아이 팔만 오천 원에 소개해드릴게요. 여기 라자가, 라자가도 또 얘도 역시 아주 멋지게 자라는 아이죠. 색깔이 아주 예쁘면서 자연군생입니다. 자연군생인 라자가가 이렇게 하모 화분에 심어져 있어요. 십일만 오천 원에 소개해드릴게요. 아유, 얘 너무 이뻐. 차오바니 해보세요. 귀엽지 않나요? 여기 보세요. 차오바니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이렇게 얹어서 보여드릴게. 너무 이쁘죠? 차오바니에 얘는 얼만가? 네, 가격표 좀 일단은 놓고 가격표 좀 볼게요. 오만 오천 원에 소개해드릴게요. 근데 화분 색감하고 지금 차오바니에 얘 저 색감하고 너무 잘 어울리지 않나요? 아우, 예쁩니다. 네, 레투샤 금도 있어요. 이렇게 있는 아이 오만 원에 소개해드릴게요. 예뻐요, 예뻐.
여기 이렇게 있는 아이는 베라하긴스거든요. 베라하긴스도 이런 화분에 포로방스 비슷한 화분에 심어져 있죠. 얘는 사만 팔천 원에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 꼬맹이 아들, 아이들 보세요. 얘 루비예요. 근데 루비는, 얘는 루비예요. 루비는 꽃이 피면은 민들레처럼 그렇게 피죠. 여기 보석이 반짝반짝 하면서 이렇게 이쁘네요. 사만 오천 원에 소개해 드릴게요. 소인재금이 여기도 있네요. 얘도 이렇게 이쁘네. 아우 세상에. 너무 이뻐, 너무 이뻐. 소인재 금이에요. 이렇게 있어요. 예쁘죠? 소인재 금 이렇게 있는 아이 하모화분에 심어져 있습니다. 오만 오천 원에 소개해 드릴게요. 예쁘죠? 화가들이 다 이렇게 이뻐요. 레튜샤 금도 이렇게 이쁘잖아요. 얘는 그늘에서도 잘 큰다 그랬죠. 하월시아 속 아이들은 그늘에서도 아주 잘 크거든요. 이렇게 있는 아이 사만 이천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레튜샤 금이에요. 여기 로지아도 여기 보세요. 로지아 얘도 가격대 하던 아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군생이야. 보세요. 자구가 맹 돌아가면서 다글다글하죠? 오만 삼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문가디니스는요, 이렇게 있으면서 잎장 가장자리가 핫핑크로 그렇게 물이 들어요. 그래가지고 얘도 아주 독특하게 물이 드는 아이랍니다. 자연 군생으로 있는 문가디니스예요. 육만 오천 원에 이렇게 소개를 해드립니다. 하모화분에 심어져 있어요. 온슬로우예요. 군생으로 이렇게 있습니다. 두수가 둘, 넷, 여섯, 여덟. 네, 여덟 두수나 되네요. 온슬로우가 이렇게 하모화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어요. 칠만 오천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라메치스도 소개해드릴게요. 라울하고 아메치스하고 교배해서 나온 아이, 얘도 물드니까 아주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롱분에 심어져 있거든요. 목대가 있어가지고 롱분에 심으니까 잘 어울리죠. 이렇게 있는 아이는 육만 원에 소개를 합니다. 화사 외두로 있는 아이가 여기 또 있네요. 색감이 화분하고 예쁘지 않나요? 아주 잘 어울립니다. 근데 노제트 좀 보세요. 물이 엄청 예쁘게 들고 있어요. 화사 이렇게 하모화분에 심어진 아이 육만 이천 원에 소개해 드릴게요. 멀로 사도 군생입니다. 멀로도 요즘 아주 예뻐지고 있더라고요. 이렇게 사도 군생이로 있는 멀로 이렇게 있는 아이 육만 오천 원에 소개해 드릴게요. 자연 군생이에요. 코너도 소개해 드릴게요. 네, 이렇게 예쁜 분에 심어진 코너.
오만 육천 원에 오만 육천 원에 소개합니다. 얘는 코너래도 좀 몸, 이게 몸집이 조금 독특하게 생겼어요. 이렇게 점점점 줄감, 줄무늬가 있으면서 그렇게 독특하게 생긴 코너예요. 오만 육천 원에 소개합니다. 여기 보세요. 요렇게 이쁘지 않나요? 이렇게 그냥 요렇게 쭉 요렇게 <laughs> 놔도 이쁘겠어. 여기 보세요. 화단이 너무 이쁘잖아요. 이렇게 보니까. 그죠? 아, 역시 하모화분입니다. 베라하긴스 금이에요. 여기서 더 핑크빛이 더 진하게 그렇게 물이 듭니다. 베라하겐스 금. 요런 화분에, 하모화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어요. 근데 가격이 안 적혀 있네요. 예. 그냥 이렇게 보시고 힐링하세요. 니톡스도 이렇게 있고요. 트렁카늄이라는 아이인데요. 얘는 이렇게 입장이 좀 독특해요. 그래가지고 이름도 좀 특이하죠? 트럼카륨이라는 아이 사만 오천 원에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서 꽃이 피면은 화분하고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 위트 베젠스도 소개해 드릴게요. 얘 좀 보세요. 얘. 요거 코너 아이들 이렇게 또 좋아하시는 분들은요, 이 코너 아이들만 수, 수집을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주 예쁘게 기르시더라고요. 아주 꽃 피기 시작하면은 아주 꽃밭이 너무 이쁜 거예요. 위즈 베젠스라는 아이, 버전스, 위즈, 위트 버전스 이렇게 있는 아이 사만 팔천 원에 여기 화무화분에 심어진 아이를 소개합니다. 파일럿 슬럼이래요. 얘도 독특하죠. 젤리, 젤리 모양 말랑말랑한 파일로 슬럼. 요는 삼만 원에 소개합니다. 아유, 얘 좀 보세요. 얘 좀 봐. 요렇게 이뻐요. 예. 얘는 가격이 안 적혀 있어요. 립톡스 이렇게 있는 아이는 버스 화분에 이렇게 심어졌거든요. 이렇게 있는 아이는 오만 원에 소개해 드릴게요. 펜댄스 금이에요. 요 펜댄스 금이요. 자기철 돼서 물드니까 너무 이쁘더라고요. 이렇게 펜댄스 금 얼만가? 네, 하모화분에 심어진 아이 육만 오천 원에 소개를 해드릴게요. 얘는 옵투샤 금이에요. 물 좀 보세요. 이렇게 특이하게 물이 들었죠? 옵투샤 금 육만 팔천 원에 소개를 합니다. 구층 탑 금도 있어요. 여기 금이 이렇게 나란히 나란히 나왔습니다. 구층 탑 금이에요. 이렇게 하모화분에 팔만 원에 소개합니다. 이렇게 구층 탑 금 같은 아이는요, 드물더라고요. 제가 잘 못 봤습니다.
오, 여기도 구층탑. 얘는 백금이네. 구층탑 백금. 어, 근데 너무 이뻐. 이거 보세요. 이렇게 이쁘죠? 얘네들은 웬만해서는 <laughs> 가지도 않아. 저도 있거든요. 근데 그냥 관리도 안 하는데 아주 잘 지내고 있습니다. 구층탑 급 자구가 요렇게 많이 나왔어요. 팔만 오천 원에 소개해 드릴게요. 얘는 유리 전금이에요. 이렇게 금이 보이시죠? 이렇게 그래가지고 여기 주황색 빛하고 약간 검정색 빛하고 노란색하고 아주 삼색이 아주 멋스럽게 그렇게 물이 들어가지고 있네요. 요런 토분같이 생긴 하모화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코사지가 있으면서 보석을 이렇게 또 붙여 놓으셨어요. 유리정금 팔만 구천 원에 소개를 해드릴게요. 기천금이 아주 멋스럽게 이렇게 자라고 있네요. 얘 군생입니다. 한 몸 군생이에요. 근데 너무 멋있죠? 오도로 있는 기천금인데요. 이렇게 오도로 있는데요. 이렇게 쭉쭉 올라간 게 수형이 너무 멋있죠? 근데 여기서 아가가 또 이렇게 나오고 있어. 요 귀여워요. 네. <laughs> 하모 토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습니다. 기천금 군생입니다. 이게 한 몸 군생이에요. 육만 오천 원에 소개해 드릴게요. 방울복랑금이 예뻐서 이렇게 찍어보는데요. 우리 사장님 가격을 안 매겨놓으셨네. <laughs> 얘가요, 조금 있으면은요, 색감이 너무 이쁘게 물들잖아요. 핑크빛에다가 노란색에다가 또 이렇게 쑥색에다가 <laughs> 그래가지고 라인은 핫핑크로 그렇게 예쁘게 둘르는 방울복랑 금입니다. 네, 마음에 드시는 분은 캡처하셔서 문의하세요. 어머, 팔팔 마리아 금입니다. 철화예요. 철화가 풀리면은 꽃다발같이 그렇게 이쁘잖아요. 제가 창이 철화가 풀린 아이가 있거든요. 걔 좀 찍어서 올려드려야 되는데 제가 걔를 못 보여드리고 <laughs> 있습니다. 미처 걔를 찍을 시간이 없어요. 팔팔 마리아 금 철화입니다. 이렇게 예쁜 하모화분에 심어져 있어요. 오만 오천 원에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 보세요. 이렇게 금이 쫙 나오고 있죠? 금인 아이들은요, 여기 또 물드는 색감이 달라요. 그냥 무지인 아이하고 이 물드는 색감이 다르더라고요. 네, 예쁜 팔팔 마리아 철화 금을 소개해드렸어요. 여기 또 얘하고 화분하고 색감이 어쩌면 이렇게 이쁘게 어울리죠? 아주 예쁘게 어울립니다. 방울복랑 금이에요. 지금 물 들어가느라고 이러고 있습니다.
두수가 꽤 좋아요. 이쪽에, 이쪽에 또 아가들이, 이쪽에 또 아가들을 이렇게 품고 있어요. 여기 보세요. 다글다글. 이렇게 자연 군생으로 한 몸인 아이 방울복랑금을 팔만 오천 원에 소개해 드릴게요. 근데 화분하고 너무 잘 어울리는 거예요. 너무 이뻐요. 이렇게. 그죠? 이쪽으로 보셔도 되고 너무 이쁩니다. 나나 후꾸 미니도 보여드릴게요. 아주 예뻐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화분이 너무 예쁘죠? 그래서 이렇게 잘 어울리는 거야. 하모 화분은요, 어느 아이를 심든지 다 잘 어울려요. 화분 자체가 이뻐갖고 이렇게 다육이도 더 돋보이더라고요. 나나 후꾸 미니 얘 제가 제 아이 보니까 얘가 완전 묵은둥이가 되니까 색감이 얼마나 이쁜지 몰라요. 여기 살짝 분이 나와요. 그래가지고 여기 물이 드는데 빨갛게 물이 드는데 너무 이쁜 거예요. 나나 후꾸 미니 이렇게 있는 아이 육만 원에 소개해 드릴게요. 베라하긴스 금이요. 저건 큰 분에 심어진 아이 소개해 드릴게요. 아까는 조금 작은 분에 심어진 아이 보여드렸죠? 얘는 조금 큰 분에 하모 큰 분에 심어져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이뻐. 아주 고상한 듯 하면서 살짝 미색에다가 연두색이 이렇게, 아니 미색에다가 핑크빛이 이렇게 물이 들었는데요. 고상하면서 너무 이쁜 거예요. 이거 보세요. 그게 하모 화분에 심어졌는데 너무 이쁘죠? 아유, 네, 예뻐요. 다육이 다 이렇게 아주 물이 들어가지고 예쁘답니다. 하모 화분 조금 큰 분에 심어진 아이예요. 육만 원에 소개해드릴게요. 리틀 장미 금도 소개해드릴게요. 예쁘죠? 아이, 화분이 이뻐가지고 다 아가들이 다 이쁜 거야. <laughs> 이렇게 하모화분에 심어진 리틀 장미 금이에요. 사만 오천 원에 소개해드릴게요. 얘는 피단이에요. 이렇게 지금 물이 들어가면서 아주 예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가를 여기서 이렇게 품고 있어요. 피단은 하모 화분인데요. 약간 언밸런스로 돼 있는 이렇게 주물럭 화분같이 그렇게 비슷하게 생긴 화분이에요. 거기에 이렇게 심어졌는데 얘도 이렇게 이쁘네. 그죠? 화분하고 여기 다육이 색감하고 잘 어울리잖아요. 이렇게 이쁜 아이 칠만 오천 원에 소개합니다. 여기 화분에 심어진 아이들은 그냥 데려다가 그냥 기르시면 되잖아요. 분갈이 안 해줘도 되고. 이렇게 이쁜 아이 칠만 오천 원이에요. 펜댄스 금입니다. 네. <laughs> 이렇게 올라가면서 아주 예뻐요. 아유, 펜댄스 꽃도 이쁘잖아요. 종 모양의 꽃이 조랑조랑 달리는데 너무 이쁘더라고요. 네, 이렇게 하모화분에 심어진 펜댄스 금을 사만 오천 원에 소개해 드릴게요.
예쁩니다. 아유, 오늘 하모화분 아주 그냥 너무 이쁜데 심어져 있어가지고 아가들이 다 돋보이고요. 제가 지금 아주 힐링을 합니다. 너무 이뻐요. 이렇게 얘는 백로금이에요. 백로가 이렇게 물이 드니까 요렇게 이쁘네요. 금색이면서 핑크빛이 이렇게 어우러지는 아이죠. 백로금이에요. 근데 요런 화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어요. 예쁘게. 백로금은 육만 팔천 원에 소개해 드릴게요. 얘는 용신목이거든요. 용신목 철아인 아이. 그래서 엘리트 용신목이라고 네, 이렇게 이름을 지어놓으셨어요. 이 용신목도 자라기 시작하니까 요 줄무늬가 너무 멋지게 올라가더라고요. 이렇게 하모 토분에 심어져 있습니다. 만 오천 원에 소개합니다. 이름이 귀여운 베비핑거예요. 핑크빛으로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죠. 지금 물들기 시작하느라고 이렇게 불긋불긋해요. 이거 보세요. 여기 불긋불긋하죠? 베이비핑거 이렇게 하모 토분에 심어져 있습니다. 만 원에 소개할게요. 싱그러운 아이 라이프 티그라예요. 라이프 티그라인데요. 아, 얘는 아주 자구를 얼마나 잘 품는지 몰라. 이렇게 뺑 돌아가면서 지금 자구 품고 있죠? 엄마만 놔두고 다 뛰었는데 또 거기서 자구가 또 다글다글 나오고 오는 거예요. <laughs> 나브라, 나이프 티그라. 얘는 한때는 몸값 했던 아이죠? 이렇게 있는 아이 하모토분에 심어져 있습니다. 만 육천 원에 소개할게요. 오닉스 철화입니다. 네, 뽀얀 분을 입으면서 이렇게 물들고 있어요. 철화가 이렇게 작구가 쭉 두르고 여기는 이렇게 생얼로 이렇게 네 있습니다. 오닉스 철화 요렇게 프로방스 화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 오만 삼천 원에 소개할게요. 오늘은 다돔농장에 와서요. 하마화분에 심어진 아이 아주 화단이 아주 멋지게 어우러지는 <laughs> 이곳에서 영상을 찍어봅니다. 다돔농장은 도소매를 하시죠? 네, 우리 화방하시는 저 사장님 또 매니아님들 오셔서 이렇게 예쁜 아이들 골라가세요. 이렇게 화무화분은 물마름도 좋고 아주 이렇게 다육이를 심어 놓으면은 이렇게 이쁘답니다. 아주 다육이가 돋보여요. 이렇게 이쁘게 이렇게 보여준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요. 행복한 날만 되세요. 감사합니다.